안녕하세요. 퍼플오션의 레드입니다. 요즘이 구매대행 비수기이기도 하고 장마가 시작되어서 날도 좀 추적추적하고 많이 어둡죠. 주문이 하나도 들어오지 않는 날에는 힘이 좀 빠지시기도 할 텐데요. 이럴 때일수록 셀러님들께서는 오히려 업로드에 더 주력을 둬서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시기로 생각을 하시고 열심히 업로드에 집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팔렸던 제품 중에 좀 추천드리기 좋은 제품이 있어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이 제품은 공업용 용접기입니다. 사실 딱 보았을 때 정말 어디에 어떻게 사용하는 제품인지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하나하나를 다 알아보거나 이 제품이 팔릴까 하는 생각으로 좀 공을 들여서 생각을 하면서 업로드를 하시다 보면 그만큼 시간이 많이 지체되고 같은 시간에도 업로드하는 속도가 느려질 수가 있기 때문에 딱 보고 그냥 이런 제품이구나 라고 가볍게 생각을 하시고 업로드를 하시면 되는데요. 이 제품도 보면 상당히 많은 옵션이 있죠. 옵션이 많으면 고객님께서 보셨을 때 복잡해 보이기도 하고 그만큼 결정이 늦어지기 때문에 이 옵션 중 몇 개를 선별해서 간결한 옵션명으로 업로드를 빠르게 해줍니다. 나와 있는 옵션을 빠르게 훑어보면 이 제품은 2링과 그리고 4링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동그란 부분을 링이라고 하고 개수에 따라서 2링, 4링으로 나와 있는 것을 파악하실 수가 있죠. 저는 이 2링을 골라서 4개로 추려서 업로드를 했습니다. 이제 왕왕으로 질문을 해본 결과 이 제품의 무게는 26kg, 무게에 따른 배송비는 44,000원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 제품은 그래도 좀 괜찮은 편인데 옵션이 좀 이렇게 많은 제품을 업로드 하실 때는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옵션을 함께 업로드를 했을 때 무게가 훨씬 더 많이 나가거나 부피가 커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자칫하다 역마진이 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옵션이 많은 제품을 추려서 업로드를 하실 때 이 점은 꼭 주의를 하시고 업로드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주로 공장에서 많이 주문을 주시기 때문에 최소 2개 이상, 대량으로는 10개까지도 주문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은 지금 579위안이죠. 하나만 주문하면 1000위안 이하이기 때문에 관부가세 해당 제품이 아니지만 2개 이상 한꺼번에 주문을 받는 경우에 합산 과세에 따라서 관부가세가 부과될 우려가 있습니다. 이제 그럴 때는 주소지가 다른 통관번호를 개수대로 받으시거나 시간차를 두고 배송하는 방법을 이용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시간차를 두고 배송을 할 때는 반드시 사전에 고객님께 합산 과세에 대한 내용을 설명드리고 하루 이틀 간격으로 따로 배송을 해드리겠다고 충분히 설명을 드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만약 고객님께서 한꺼번에 받으시고 싶다고 하시면 그때는 주소지가 다른 통관번호를 몇 개 보내주시면 한꺼번에 보내드릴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거의 대부분의 고객님들께서는 수긍하시고 빠르게 통관번호를 구해서 보내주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십니다. 이제 보통은 시간차를 두고 배송하는 방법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근데 이 부분에서 헷갈려 하시는 셀러님들이 조금 있으신 것 같아서 절대 합산과세가 나오지 않게 시간차를 두고 통관시키는 방법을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배대지 또는 여긴 유니패스에 들어가시면 통관조회를 할 수 있는 항목이 있는데요. 여기 화물 진행 정보, 여기에 운송장 번호를 넣으면 됩니다. 이 두 번째 거를 클릭하고 여기에 운송장 번호를 넣어서 조회를 누르면 페이지를 보시면 아직 통관이 시작이 안 된 제품은 이렇게 조회 결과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고 뜹니다. 아직 중국에서 출발 전이거나 배를 타고 제품이 운송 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번엔 아까 전에 제품보다 빠르게 배송을 보낸 다른 운송장 번호를 넣어보았습니다. 인천항 또는 평택항에 도착해 통관이 시작된 제품은 여기 하나의 불이 켜집니다. 그럼 우리는 이 초반 적하 목록 제출, 적하 목록 심사 완료 부분에 불이 들어왔을 때 그때 다음 제품을 보내면 합산과세가 될 일이 없습니다. 이미 첫 번째로 보낸 제품은 세관에 도착해서 통관을 시작했으니까요. 확인하지 않고 한 하루 이틀 뒤쯤 보내버리면 잘못하다가 함께 통관이 되어서 합산과세가 나올 수도 있고, 또 전자제품인데 두 개가 한꺼번에 통관이 진행이 되다가 폐기 처리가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렇게 확인을 하시고 불이 켜졌을 때 마음 편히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옥션에 들어가셔서 공업용 파이프 융착기를 검색하시고 신규 등록존에 들어가면 이렇게 많은 유사 제품들이 업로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업로드했던 제품은 두 개의 링이고 이건 4링, 조금 더 가격대가 있네요. 또 이렇게 쭉 보시면 이것도 색은 다르지만 4링, 그리고 쭉 이거는 조금 더 무거워 보이는 제품이고요. 또 이런 제품도, 이 제품도 괜찮네요. 이렇게 여러 가지 제품들을 확인을 하시고 업로드를 한번 집중해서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조금 간단하게 합산과세 관련해서 영상을 다뤄봤는데요. 주문이 들어오지 않는다고 절대 낙심하지 마시고 에너지 잃지 마시고 업로드 더 열심히 꾸준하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메일 또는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내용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